저는 크롱이고 제 아내는 패티입니다. 저희는 초등학교 이 학년인 첫째와 현재 깨끔발에 다니고 있는 네 살 둘째, 그리고 십오 개월 된 막내까지 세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첫째가 네 살 때 처음 깨끔발에 왔고 어느새 깨끔발과 함께한 지 오 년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강력하게 권유해서 오게 되었어요. 아내는 공동육아가 아니면 일곱 살 때까지 가정보육을 하겠다고 말할 정도로 확신에 차 있었거든요. 당시 제게는 공동육아라는 개념이 너무 생소했지만 아이를 위해 깊이 고민하고 대안을 찾아나가는 아내의 모습을 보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내린 결정이 정말로 옳았다고 확신합니다. 네, 둘째 아이를 깨끔발에 보내기 전 약 일 년간 다른 기관에 보낸 경험이 있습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 일 층에 있는 가정어린이집이라 무척 편리했지만 가깝다 뿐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아내와 집 베란다에서 지켜봤을 때였습니다. 아이들이 바로 앞 놀이터에서 노는 동안 저희 아이나 다른 아이들이 제대로 된 돌봄을 받지 못하고 혼자 방치되어 있는 모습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부모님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사진을 찍으려고 아이들을 억지로 줄 세우거나 특별 활동이라는 이름 아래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아내와 저는 이건 정말 아니다 생각을 하며 힘들어했습니다. 그런 경험들은 자연스럽게 깨끔발의 소중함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깨끔발의 가장 큰 차이점이자 최고의 장점은 바로 인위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일들이 깨끔발에서는 절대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었습니다. 부모의 만족을 위해 아이들의 모습을 억지로 꾸며내지 않습니다. 대신 아이들 스스로 필요를 느끼고 무언가 원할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주고 그때 비로소 지원해주는 교육 방식이야말로 아이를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사 한 분 한 분이 아이들과 깊이 관계 맺으며 아이의 하루를 온전히 함께하고 지지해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하자면 일반적인 어린이집은 오로지 아이를 맡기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봤습니다. 공동육아 어린이집은 매일매일 아이의 담임 선생님과 하원 때 아이가 오늘은 어땠는지, 무엇을 하고 놀았는지 자세하게 이야기도 나누고 때로는 아이의 문제점들에 대한 상담을 해주십니다. 또 하루하루의 자세한 이야기는 날적이라고 글로 선생님이 써주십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부모님은 그 글에 대한 답변을 쓰죠. 같은 반 친구들과 선생님이 어떻게 지내고 집에서 부모님과 아이가 어떻게 지냈는지 공유하고 소통하면서 아이의 하루하루의 기분과 일상까지도 알게 되면서 더욱 세밀한 돌봄을 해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첫째를 졸업시키고 나서 둘째를 다시 보내기까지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솔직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의 성향 때문이었습니다. 첫째와는 또 다른 성격의 둘째를 보며 차라리 일반 기관에 보내서 학습적인 부분을 더 채워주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깨끔발의 교육 방식이 아이의 잠재력을 충분히 이끌어내지 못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었죠. 두 번째는 더 현실적인 이유로 부모에게 요구되는 품이었습니다. 어린이집의 모든 운영과 행사에 관여하고 주기적으로 청소까지 해야 되는 그 수고로움을 다시 할 자신은 솔직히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고민은 둘째를 약 일 년간 다른 기관에 보내면서 싹 사라졌습니다. 아이가 친구와 다투거나 다쳐서 왔을 때 그날의 상황을 명확히 알기 어려웠고 선생님이나 다른 부모님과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아 답답하고 불편했던 경험을 여러 번 했습니다. 저희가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깨끔발의 모든 것들이 사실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장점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부모의 품이 많이 드는 것은 그만큼 어린이집이 투명하게 운영된다는 의미였고 언제든 궁금한 것을 묻고 함께 해결할 수 있는 진정한 소통과 파트너십의 증거였습니다. 학습보다 높이 중심이라는 것은 아이가 스스로 놀이법을 터득하며 교과서가 가르쳐줄 수 없는 단단한 자립심과 내면의 힘을 기르는 과정이라는 것을 첫째를 통해 이미 확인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키운다는 공동체의 가치가 그리웠습니다. 주말이면 스스럼 없이 어울려 놀 가정이 있고 육아 정보를 나누고 서로의 힘이 되어주는 든든한 동지들이 있다는 것, 그 모든 것이 그리워서 저희는 다시 깨끔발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기대 이상으로 만족합니다. 고민했던 시간들이 무색할 만큼 아이도 저희 부부도 다시 깨끔발의 일원이 되어 든든하고 행복합니다. 언제든 교사, 다른 부모님들과 투명하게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나를 꼽자면 동료 아빠와 함께 우리 어린이집의 주제가인 우리들 세상 깨끔발을 정식 음원으로 발매하고 뮤직비디오로 상까지 받았던 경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 노래는 예전에 근무하셨던 선생님께서 만들어 두셨던 곡이었습니다. 마침 저는 학생 때 기타를 좀 쳤었고 당시 함께했던 카봇은 드럼학원을 운영하고 계셨죠. 한 오 년 전쯤 저희 둘이 이 노래를 음원 사이트에 등록해서 모두가 듣게 해보자 하는 꿈 같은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 꿈을 실현하기로 했고 악보만 있던 원곡에 제가 기타 녹음을, 카봇이 편곡과 드럼 녹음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전문적인 작업을 거쳐 약 이 년 전 정말로 모든 음원 사이트에 저희 노래가 등록되었습니다.
덕분에 지금은 비록 적은 액수지만 저작권료가 깨끔발의 수익이 되고 아이들에게 언제 어디서든 주제곡을 들려줄 수 있게 되어 정말 뿌듯합니다. 저는 이 에피소드가 깨끔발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이곳엔 저나 카보처럼 자신의 경험이나 취미를 나누는 다양한 분들이 모여 있습니다. 아빠들끼리 축구를 하거나 엄마들끼리 모여 만들기를 하고 책 모임을 하기도 하죠. 이렇게 다양한 삶의 경험들이 모여 공동체 모두를 위한 새롭고 즐거운 에피소드를 매일 함께 만들어가는 곳, 그게 바로 깨끔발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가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사회성과 학습적인 면 모두에서요. 우선 친구 관계를 걱정했는데 오히려 아이는 굉장히 만족해했습니다. 공동육아 어린이집은 당연하지만 학교의 한 학급보다는 한 반의 인원이 적은데 학교에 가니 더 다양한 친구가 많아지니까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다양한 성향의 친구들과 부딪혀보고 그 과정에서 자신을 알아가며 잘 맞는 친구를 찾아가는 모습이 대견했습니다. 학습적인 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아이는 사교육 경험이 없이 학교에 갔지만 수업을 따라가는 데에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특히 한글은 어린이집에서 생활하는 동안 스스로 필요를 느껴 할 때 조금씩 접하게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깨우쳤고 덕분에 학교 공부에도 큰 흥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이 깨끔발에서 보낸 사 년의 시간이 만들어준 스스로 해내는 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른의 눈에는 때론 답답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깨끔발은 아이가 문제에 직면했을 때 스스로 생각하고 해결할 시간을 충분히 줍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의 내면이 차곡차곡 단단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간혹 아이에게 생겨나는 문제 상황에서도 걱정하고 속상해하는 저희 부부와는 다르게 아이는 훨씬 유연하고 단단하게 대처하곤 해서 놀랄 때가 많습니다. 아마 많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저희 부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고민만 하기보다는 상담을 받아보시거나 체험 행사에 한번 참여해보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깨끔발 그리고 공동육아 어린이집은 직접 보고 경험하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깨끔발은 단순히 아이를 맡기는 곳이 아닙니다. 아이와 부모 그리고 교사가 한 공동체가 되어 함께 성장하는 곳입니다. 아이에게는 단단한 내면의 힘을, 부모에게는 든든한 육아 동지를 선물하는 이 특별한 경험을 꼭 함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